MBN 음악 예능 프로그램 현역가왕3에서 감동적인 장면이 연출됐다. 심사위원으로 출연 중인 장윤정이 일본인 참가자에게 일본어로 직접 심사평을 전하며 국경을 넘어선 음악 교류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준 것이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음악을 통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순간을 담아내며 시청자들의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다. 일본어로 전한 진심 어린 평가. 해당 장면에서 일본인 참가자는 1964년에 발표된 일본의 명곡을 선곡해 무대에 올랐다. 세대를 뛰어넘는 곡 선택과 진중한 해석이 돋보이는 무대가 끝난 뒤 장윤정은 차분한 표정으로 마이크를 들고 일본어로 말을 건넸다. 이 노래는 1964년에 나온 곡이죠. 어떻게 이 노래를 알게 되었고 어떤 마음으로 준비했는지 궁금합니다. 예상치 못한 일본어 질문에 스튜디오는 잠시 정적에 휩싸였고 곧 따뜻한 분위기로 바뀌었다. 참가자는 원곡을 반복해 들으며 가사의 의미를 이해하려 노력했고 자신만의 해석으로 곡을 표현하기 위해 꾸준히 연습해왔다고 밝혔다. 한일을 잇는 노래의 다리가 되고 싶다. 장윤정은 이어 참가자가 과거에 밝힌 꿈을 언급했다. 예전에 일본과 한국을 잇는 노래의 다리가 되고 싶다고 했었죠. 이에 참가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네, 맞습니다. 라고 답했다. 그러자 장윤정은 미소를 지으며 따뜻한 응원의 말을 건넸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계속 도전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웃으며 덧붙였다. 저도 모르게 빠져들었네요. 짧은 한마디였지만 진심이 담긴 평가에 현장은 잔잔한 감동으로 물들었다. 국경을 넘어선 공감, 시청자 반응도 호평. 해당 장면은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화제를 모았다. 시청자들은 진정한 음악 교류의 순간이었다. 언어가 달라도 마음은 통한다는 걸 느꼈다. 장윤정의 배려와 품격이 인상 깊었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 특히 일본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한국 방송에서 일본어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모습이 감동적이었다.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졌다. 한국 시청자들 역시 심사위원으로서뿐 아니라 한 명의 음악인으로서 깊이가 느껴졌다. 현역가왕이 왜 특별한 프로그램인지 보여준 장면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현역가왕3, 음악으로 국경을 넘다. 현역가왕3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세대와 국적, 문화를 잇는 무대로 진화하고 있다. 이번 장윤정의 일본어 심사는 그 상징적인 장면으로 남게 됐다. 음악이라는 공통 언어를 통해 마음을 나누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은 이 프로그램이 지향하는 진정한 가치이기도 하다. 경쟁보다 공감, 승부보다 교류가 돋보이는 무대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앞으로의 전개에 기대감 고조. 국적을 넘나드는 참가자들의 이야기가 본격화되면서 현역가왕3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하나의 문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장윤정의 진심 어린 한마디는 그 흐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순간이었다. 앞으로 어떤 무대와 이야기가 펼쳐질지 시청자들의 기대가 더욱 높아지고 있다.